네, 알고볼 시간입니다. 매크로 가장 잘 짚어주고 계시는 숲을 보게 하는 우리 김동환 원더프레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동환님 오늘 준비한 주제, 시장이 별로 안 좋은데 어떤 주제를 준비해 오셨나요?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느끼게 된 게 약간 어려운 얘기를 하면 제가 두괄식으로 말을 해요. 근데 약간 쉬운 얘기를 하면은 미괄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좋네요.
<laughs> 되게 웃겼는데 오늘은 두괄식입니다. 약간 어려운 얘기인데 이제 매크로 얘기를 할 거고요.
어려운 얘기네. 네.
이제 유동성 관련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쵸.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키는 유동성이니까 유동성이 좀 공급이 돼야지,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 와야지 가격이 좀 올라줄 텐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으로 보자면 딱히 비트코인으로 안 올 것 같단 말이죠.
네. 일단 비트코인으로 오냐 안 오냐도 중요한 문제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비트코인으로 오는지 안 오는지를 앞서서 일단 위험자산 쪽으로 유동성이 풀릴 가능성이 이제 만들어져야 사실은 이제 비트코인에도 선택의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오늘은 이제 요 부분, 비트코인으로 오는지 안 오는지는 이제 며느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앞서서. 그중에서. 그러네요.
근데 <laughs> 이거는 어려운데 어쨌든 오늘은 그래서 이제 최근에 나왔었던 미국 재무부 QRA라고 해서 요게 이제 국채 발행 계획을 담은 자료인데요. 그 내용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2월 4일에 발표가 됐고요.
네.
굉장히 많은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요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5줄로 정리해 왔습니다. 미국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중장기 국채 발행 규모를 동결시켰어요. 그리고 중장기 국채 발행 규모를 동결시켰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사실 이제 지금은 국채 발행 규모를 늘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동결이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단기 국채를 그만큼 많이 찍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아예 많이 예상이 됐던 거예요. 올해부터 원래 작년에도 베센트가 단기 국채 위주로 많이 찍었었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현실화 됐고요. 중요한 거는 타임라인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QRA 같은 경우는 분기별로 나와요. 그래서 QRA의 특징이 이번 분기 말에 이 TGA라고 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재무부가 사용하는 일종의 파킹 계좌 같은 거죠. 그런 잔고가 얼마가 될 거야를 설명해 주거든요.
네, 마이너스 통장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맞춰보면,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재무부가 돈을 쓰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요.
네.
그러니까 돈을 푸는 주체가 크게 두 개인데, 크게 세 개인데, 하나는 연준이 돈을 풀고, 하나는 재무부, 그러니까 정부가 정부 지출로 돈을 풀고, 또 하나는 이제 은행이 신용을 만들어서 돈을 풀죠. 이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데, 정부가 푸는 돈이 미국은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많이들 보는데요. 어쨌든 이 TGA 잔고가 4월 말 무렵에 한 지금 1조 달러 좀 넘을 걸로, 여기 좀 잘못 적혔는데 1조 달러 좀 넘을 걸로.
음. 아, 1조 달러.
예.
네네네.
근데 이거 밑에 이제 보시면 한글로 되어 있죠. 여기 3월 말 기준으로는 잔고 목표치가 8,500억 달러예요.
음, 음.
그리고 4월 달에 세금을 걷거든요.
네네.
그래서 TGA 잔고가 1조 달러가 좀 넘을 것으로 보이고 6월 말 기준은 9천억 달러입니다.
음, 음.
그러면 8,500, 1조, 9천억 이렇게 되는 거죠.
조 9천억. 음.
자, 그러면은 돈이 언제 풀릴까요?
저기, 5월에 풀린다는 거잖아요.
5월에 풀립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4월에, 왜 4월에 이 1조 달러가 넘냐면 4월과 9월이 미국은 세금 걷는 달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 세금 많이 내는데, 그러니까 이 세금이라는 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민간에 있는 유동성이 정부의 파킹 계좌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그리고 정부가 이 돈을 받아서 정부 지출로 또 돈을 푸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요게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이 TGA 잔고가 적게는 2천억 달러에서 많게는 1조 달러까지 이렇게 이제 좀 움직였는데 1조 달러를 찍었을 때 사실은 코인이 거의 고점이었어요.
음. 1조 달러를 찍었을 때 고점이라고요?
네.
TJ 잔고가 많다는 얘기는 시장의 유동성을 안 풀었다는 거잖아요.
안 풀었으니까.
안 풀었는데 왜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떨어진다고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잔고가 풀리지 않으면 말씀하신 대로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 상태로 가는 거고 가격은 이미 올라간 상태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거기서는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주 착착착 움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잔고가 만약에 돈을 많이 썼어. 오늘 썼어. 그럼 내일부터 폭락 이런 건 아닌데 한 1년의 시계열을 봤을 때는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두 갈씩입니다. 그래서 언제가 그럼 주목할 만한 시기냐? 4월 15일부터 5월 1일 사이에.
네. 자, 4월 15일, 네, 시점이 나왔습니다.
네.
4월 15일. 왜 4월 15일이나요?
그날 세금 그날까지 내야 돼요.
아, 미국은, 아, 우리 종합소득세 내는 것처럼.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때까지 되면 이제 돈을 정부가 쓰기 시작할 거고 약간의 시차가 있겠지만 어쨌든 4월 말 정도에부터는 시중 유동성이 풀린다라고 보셔야 되고 요때를 좀 잘 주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이런 질문이 들겠죠.
그쵸.
4월 중순에 코인 사면 돼? 하지만 그건 너무 이기적인 것 같습니다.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 요 부분이 좀 어렵다는 건데요.
네.
요거는 제가 트위터에서 갖고 온 자료인데요. 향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동안 만기가 되는 미국의 유통 가능한 정부 채무가 한 9조 달러 정도 됩니다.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왜 많냐면 코로나 때 엄청 많이 찍어서 그래요.
이게 우리나라와 따지면 1경 원이 넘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잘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 때 금리가 어땠죠?
제로.
제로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담 없이 국채 막 찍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로로 금리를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국채를 발행하려면 말하자면 이제 이자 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베센트가 머리가 지금 뽀개지는 상황인 겁니다. 지금 돈이 안 그래도 없는데 이자가 지금 거의 국방비보다 많이 나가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네.
뭐 이런 이제 머리를 쓰고 있겠죠. 요런 게 이제 깔려 있는 내용이고요. 이번에 재무부 QRA와 함께 발표가 됐던 자료가 있습니다. 요 자료인데 이 재무부는 그 어드바이저리 그 뭐라지? 이 팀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가에서 좀 자문해주는 난다긴다 하는 뭐 금융사 대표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자문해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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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자문해 준단 말이에요.
아, 그쵸. 우리도 자문위원회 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문서입니다.
음,
TBAC라고 하는 게 그 자문의 이름인데 거기서 이제 요 문서가 나왔고요.
음,
내용이 뭐냐면 연준의 단기 국채 매입이 재무부 발행 전략에 미친 영향을 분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어렵냐면요.
네,
여러분 여기 이 사람들은 다 이 맥락을 공유하고 있어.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맥락을 얘네는 다 알고 있어서 그 중간중간을 이렇게 뚝뚝 잘라가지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그걸 설명하는 거거든요.
네,
이게 뭔 얘기냐면 작년 12월부터 연준이 그 RMP라고 해서 이 단기 국채 매입을 하는 프로그램을 돌렸어요.
음,
그때 이제 한참 SOFR 금리가 굉장히 안 좋고 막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걸 시작을 했는데 그게 재무부 발행 전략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이것도 두괄식으로 먼저 얘기하면 지금 케빈 워시가 지명이 됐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스콧 베센트가 재무장관인데 스콧 베센트와 케빈 워시는 드러켄밀러라고 하는 굉장히 월가의 구루급 인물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랑 둘 다 일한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무협지로 치면 화산파 제자야, 둘 다.
그 이제 드러켄밀러가 화산파 자문인이고, 네, 그래서 이제 관계가 좀 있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좀 요 문서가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재무부 같은 경우는 단기 국채를 찍어가지고 유동성을 충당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단기 국채 사줄 사람이 없잖아요.
음. 네네.
근데 누가 사줘? 연준이 사준다는 거예요.
음.
그걸 이제 어떻게 전략적으로 할 거냐를 분석한 문서가 이 문서입니다.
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내용을 보고, 오, 얘네 생각보다 진도 많이 나갔네?
음.
요렇게 이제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뭐가 바뀌냐, 이게 중요하겠죠.
네네.
단기 국채 발행이 늘어납니다. 21.6에서 23.2%로 늘어나는데, 요 물량, 연준이 대략 5,600억 원 정도, 5,600억 달러 정도를 내년에 이제 단기 국채를 매입을 할 예정이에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아까 말했죠. 그 TJ 잔고가 1조 달러 정도라고? 그 절반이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되게 많이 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4월까지는 월 400억 달러씩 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줄어들겠다.
음.
근데 그 줄어드는 양이 얼마인지는 얘기 안 했거든요.
음.
근데 그게 5월 초 나오는 QRA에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베센트는 단기 국채를 찍을 건데요.
음. 네.
연준을 그 처리 공장으로 쓸 생각이에요.
음.
그리고 그 계획이 지금 어느 정도 세워져서 공개가 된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물음을 가져볼 수 있겠죠? 어? 단기 국채는 스테이블 코인이 사주는 거 아니야?
음.
그죠?
그쵸.
네. 최근에 베센트가 코인베이스한테 한번 되게 쓴소리를 일갈한 적이 있습니다. 시끄럽고 니네 <laughs> 빨리 그 Clarity 법안 합의하라고.
음.
원래 이제 그게 제가 생각하는 상식선에서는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코인베이스는 트럼프 당선에 돈을 되게 많이 쓴 회사고, 미국은 돈 많은 사람을 무시하는 법이 없는데 베센트가 굉장히 그렇게 얘기해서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Clarity 법안이 지금 쟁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second, third party가 지급하는 스테이블 코인 이자를 인정을 할 거냐 말 거냐.
그게 이자냐 보상이냐죠.
그렇죠. 예, 이제 그 어쨌든 이거를 할 수 있게끔 할 거냐 말 거냐, 요게 이제 쟁점인데요. 사실 이걸 해줄 수 있게끔 하면 훨씬 빠른 속도로 확산이 될 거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음.
근데 이걸 못하게 하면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 찍을 동력이 줄어드는 건 너무 명확하거든요.
그쵸. 음.
니네 단기 국채 팔아야 된다며. 왜 그걸 제가 저렇게 얘기를 하지? 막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요 문서를 보는 순간 의문이 풀렸죠. 아, 다른 <laughs> 루트가 있었던 거예요.
음.
연준이 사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야, 그게 그렇게 쉬우면 지금까지 왜 안 했어?
연준이 사줘요?
그러니까 연준이 사주게끔 하면서 단기 국채를 많이 찍는 계획을 재무부가 지금 세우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케빈 워시는 연준이 자꾸 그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 얘기가 지금부터 나옵니다.
네네.
그래서 아니 연준이 재무부 발행 채권 이렇게 막 사줘도 됨?
어, 어.
케빈 워시입니다. 이 잘생긴 케빈. 케빈 워시가 지금 잘 알려져 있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은 대차대조표를 줄이고 싶어해요.
음, 맞아요. 어,
근데 대차대조표 축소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안에 있는 자산들을 그냥 다 내다 파는 거예요.
그쵸.
이게 이제 우리가 상상하는, 우리는 잘 모르니까 <laughs> 그 축소하면 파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만기 구성을 바꾸는 것도 축소에 들어갑니다.
네네. 음. 아, 어, 어.
장기적으로. 왜냐하면 이 안에는 채권들이 많을 거잖아요.
네네.
단기 채권도 있고 장기 채권도 있을 건데 장기 채권은 부담이 많이 되는, 소화가 안 되는 그런 정크푸드 같은 거예요, 말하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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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단기는 이거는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단기가 빨리 돌아오니까 이거 만기 나 안 받아 하면은 줄어드는 거고.
음, 음,
그래서 대차대조표 안에 있는 장기채와 MBS 비중을 줄이고 단기 비중을 늘리는 것도 사실은 대차대조표 축소입니다.
음,
그래서 논리적으로 말이 돼요.
음. 그러면 장기채 MBS 비중 줄이면 이 줄어든 건 누가 사줘요?
그거는 만기가 다 돼서 줄어드는 거니까.
아, 만기가 자라해서 줄어드는 걸로?
네. 그렇죠.
아,
지금 베센트는 오로지 머릿속에 10년물 국채 수익률밖에 없어요.
음, 음,
이거 낮춰야 된다. 그러니까 연준에서 이걸 내다 팔면 굉장히 낭패죠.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케빈 워시가 지명됐을 때 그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네.
어.
아니 저거 내다 팔겠다는 놈을 왜 연준 의장을 시킨다는 거야?
음,
근데 이제 그것도 약간 요렇게 해석하면 풀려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요게 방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름답게 지금 이제 뭔가 베센트가 착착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보이죠? 하지만 요런 요소가 또 있습니다.
음,
요거 이제 블룸버그 기사인데요. 9일날 나온 기사입니다.
음,
중국의 이제 중국이 말하자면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이제 국가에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좌지우지 하는데 중국 정부가 규제 당국이 국유 상태인 상업은행들에게 미국 국채 보유를 줄여라.
음,
그러니까 있는 거 팔고 새로 사지 마.
음.
이런 가이드라인을 내렸다라고 블룸버그가 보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좀 뭐랄까, 중국이 미국 국채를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많이 한때는 갖고 있었으나,
이게 정석입니다. 네. 네.
어. 지금은 엄청 줄었죠.
지금은 별로. 네.
네.
실제로 보면, <clears throat> 미국 재무부에서 요 통계를 내요. TIC라고. 근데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액은 11월 기준으로 6,830억 달러인데 요게 이제 한때 많았을 때는 2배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줄어들었어요.
음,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럼 이제 이런 보도를 보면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들죠. 아니, 니네 국채 다 팔고 없지 않아?
거기서 더 판다는 건가?
음,
근데 이제 블룸버그의 보도는 뭐 어디까지 짚었냐면, 그러니까 사실 중국이 그 이전에 많이 갖고 있을 때는 이 국채를 국유, 그러니까 국가 정부가 직접 갖고 있었고, 지금은 어떤 식으로 보유하냐면 대형 국유 은행을 중심으로 이 은행으로 하여금 해외의 결제소들에게 이 국채를 맡겨놓게끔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중국 물량으로 안 잡히거든요.
음,
이제 유명한 거래소들이 뭐 벨기에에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기사에 제가 이제 기사 <laughs> 첨부를 못했는데 보면은 중국이 보유한 국채 물량이 이렇게 줄어들고 같은 기간에 벨기에가 보유한 국채 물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나와요.
음. 그러면 그 벨기에 늘어난 물량이 사실 중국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는 사실 블룸버그가 처음 얘기한 게 아니고 굉장히 미국에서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응.
그러니까
그러면 중국이 사실상 보유한 국채 물량은 줄지 않았다는 거예요?
줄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어, 저는 약간 중국이 국채 팔아서 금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떻게 되냐면 수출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무역 흑자가 되니까 금살 돈은 있다.
그러니까 무역 흑자에서 나오는 돈이 일단은 그 이제 어디죠? 그 인민은행으로 모입니다.
음,
인민은행으로 달러를 갖고 오면 인민은행의 달러를 위안화로 바꿔서 기업한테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그 달러를 가지고 그 인민은행은 아닌데 그 전문 투자 기관이 있어요. 저 이름이 정확하게 생각 안 나는데 걔네가 이제 샀거든요. 과거에는 국채도 사고 뭐 금도 사고 뭐 이렇게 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국채에 있어서는 좀 다른 파이프라인을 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사실은 베센트의 이 구상을 상당히 좀 애먹일 수 있는 부분이죠. 지금 팔라고 가이드라인 내렸다는 거잖아요.
음,
이거 잘 생각해 보시면 요 기사는 9일인데 요 시점이 언제냐면 트럼프하고 뜬금없이 시진핑이 전화 통화해가지고 기사가 난 적이 있어요. 최근에 한 10일 근간에.
음, 음,
근데 그 직전이랍니다.
음,
그래서 제가 추측하기로는 요 가이드라인 나오니까 트럼프가 전화한 거죠. 야, 너 씨 왜 그래? <laughs> 우리 좋았잖아.
음,
어? 그래서 이제 원래 4월 달에 방중을 하기로 했었죠, 트럼프가.
음, 음,
그래서 그 디테일한 내용이 나왔고, 사실 그 전화 통화에서 나왔던 내용 중에 재밌었던 내용이 뭐냐면, 요거는 이제 미국권에는 보도가 안 됐고, 그 중국권에서만 보도가 됐는데, 신화통신인가?
음,
어디에 대만 얘기를 했대요.
음,
대만에 무기 팔지 말라고 얘기를 했대.
음, 음,
근데 이게 상당히 도발적인 내용 아닙니까, 사실? 중국의 국가 주석이 미국 대통령한테 하기에는. 근데 어쨌든, 아, 그것도, 맥락이 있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고, 어쨌든 요 중국이 요렇게 얘기했다는 거는 지금 이 상황을 세계에서 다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다시 그러면 이제 워시와 베센트의 전략으로 돌아가서 만약에 그럼 중국이 없다면 이런 일이 가능하냐? 연준이 막 사주는 일이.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기채를 왕창 찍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지금 단기 국채 2년물 금리가 3% 이제 후반 정도에 있죠. 요 단기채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미국의 국채 발행 비용이 좌지우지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전략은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는 순간 빠그라집니다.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알고 있죠. 연준이 금리 인상을 언제 합니까? 물가가 올라가면 합니다. 그래서 물가 관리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앞으로 매크로를 볼 때요. 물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물가 핵은 역시 이제 원유 가격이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가서도 이제 새벽 배송 해오고, 그 대통령, 마두로 대통령, 이란하고도 답이 없어 보이는데 이란하고 하는 건 지금 핵 협상이거든요. 근데 과거에도 답이 없어서 중간에 그만뒀어요. 근데 지금 들어가서 뭐 이제 지금 두 번째 항공모함을 들여보내니 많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원유 가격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이런 이유로 워시와 베센트의 이 크로스 라인이 가동돼도 스테이블 코인발 단기 국채 수요는 어쨌든 필요하다. 그러니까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이런 상황들이 백단에 좀 깔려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4월 중순 이후부터는 유동성이 풀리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긴 맥락을 얘기했던 이유는 뭐냐면 최악의 경우에는 올해 말에 우리가 기다렸던 스테이블 코인발 코인 상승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요?
아니 이거 둘이 짬짬이 해가지고 국채 잘 되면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부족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데 이제 우리가 계산 안 했던 게 뭐냐면 지금 이제 crypto house 전체가 올해 상반기는 모르겠는데 하반기는 올라갈 거다.
네네.
전망이 그렇잖아요. 근데 이 올라갈 거다라는 전망을 우리가 하긴 했거든요. 저도 했고. 근데 면밀히 계산해 보지 않았어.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어느 정도 들어와야 가격이 올라갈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물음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 들었고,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싸한 게 뭐냐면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의 그 시가총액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하락장에서만 <laughs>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음,
네. 엔간하면 안 줄어들어요. 스테이블 코인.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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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 수는 있는데 경향적으로 뚜렷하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뭐 보도에서 뭐 거래소로 간 스테이블 코인 늘었다 뭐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시가총액이 줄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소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각하는 절차가 근데 되게 까다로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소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음,
왜 하겠어요? 코인이 안 올라가니까 이거 소각해서 달러로 바꿔서 전통금융 가가지고 금이나 주식 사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고. 그래서 어쨌든 좀 보긴 해야겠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일단 4월 중순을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이제 4월 하순 정도를 이제 일단 1차적으로 기대를 해 보는데 전반적인 말씀을 들어보니까 시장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저는 뭐 항상 회의적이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비트코인 얼마까지 갈까요? 언제쯤?
저는 원래 16만 달러 갈 거다라고 생각했고요.
아, 4분기쯤?
지금은 이제 요즘은 약간 수정해가지고 한 13만 5천, 14만 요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이것도 이제 바뀔 수 있죠.
음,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전망이 줄어들었잖아요.
음, 음,
액수가. 그래서 이제 보고 또 고칠 수 있죠, 전망을.
음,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게 맞네 라는 생각이 들면 또 이제 하향 수정을 아마 하지 않을까 싶고, 최근 개인적으로 일어났던 가장 큰 변화를 하나 꼽으라면 테더골드를 샀던 거인데요.
음, 음, 음.
다른 분들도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그러니까 이 테더골드라는 특정 코인을 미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금 투자잖아요, 그게.
네네.
금 투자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근데 비트코인 대신에 금 투자를 사니까 좋아요. 안 내려가.
네네.
그리고 막 가끔 이제 달러 약세일 때 올라가거든요.
음,
어? 이 개꿀인데? 벌써 제가 산 게 그래서 한 8% 올랐어요, 지금.
음,
그 사이에 비트코인 정말 막.
그쵸, 그쵸.
그래서, 오, 이런 매력이 있구나라는 걸 제가 깨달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그동안에 코인 하면 정말, 아, 저 사람 정파구나.
음,
저 사람 정말 반듯하네.
음.
비트코인 매수해. 비트코인 매수를 하면 그런 취급을 받았어요.
네네.
근데 다른 이제 코인 안 하는 사람들 가면, 야, 비트코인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어떤 변화를 좀 생각하고 있냐면, 디지털 자산의 종류가 되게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걸 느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사겠지라고 생각했지만 글로 가는 물줄기가 약해질 수 있다.
음.
다른 선택이 가능하다.
이런 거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 즈음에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가 1억을 드리면 동아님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안 하고 들고 있어도 되고 나는 삼성전자지라고 하셔도 되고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저는 절반은 테더골드 사고 절반은 팍소스 골드 살 것 같아요.
다 그럼 골드네요?
왜냐하면 지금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위험자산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투자 자산에 다 거품 끼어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일단 은은 아웃이에요.
음,
왜냐하면 은은 이게 30% 하루에 떨어지는 거 보니까 저건 내가 할 자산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날 금이 10% 정도 떨어졌어요.
맞아요.
근데 금도 사실은 거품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근데 금은 내러티브가 너무 탄탄하고, 왜냐하면 중앙은행들이 지금 현물을 사모으고 있다. 그리고 그 속도가 2022년부터 지금 줄지가 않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내러티브가 너무 탄탄하고, 트럼프 하는 거 보니까 이 미국과 굉장히 이제 아까도 제가 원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럼 이제 이란 조지고 또 뭐 이런 거 할 거잖아요. 그럴 때마다 금이 근데 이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내러티브 상으로는. 그리고 엔간하면 지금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 굉장히 강한 메리트고, 그런 점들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질문 하나 드리자면 아까 고점에 대해서는 16만 달러 얘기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나오는 그 데이터상으로 보자면 수정해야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자, 고점은 그런데 자, 저점 지난번에 6만 달러 찍었거든요. 그게 저점일까요? 아니면 추가 하락이 있어서 아, 아니다.
당연히 아니죠. 네. 왜냐하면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는 트레이딩을 매일 하기 때문에 이거 그냥 피부로 느끼는데 아마 느끼고 계실 거예요.
음,
다들 이거 보고 계신 분들도. 메가리가 없다. <laughs> 비트코인이 메가리가 없어.
음,
나스닥이 가면 뭐 절반만큼이라도 좀 가주기를 우리 기대하고 실제로 그래 왔는데 요즘에 거의 그러고 있지 못하고, 이게 이제 아주 인상 깊은 하락은 제가 보니까 코인 투자 해보니까 어떤 특징 갖고 있냐면요. 가령 이제 한 14% 떨어지면서 6만 달러 찍고 왔잖아요.
네네.
2월 5일에. 그 하락이 방치가 되면 이게 끌어당깁니다.
음,
저점이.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네네.
끌려가요, 가격이.
음,
그래서 6만 달러 깨지는 거는 저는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럼 얼마로 벗어나야 그 중력을 벗어날 수 있냐?
음,
7만 6천입니다.
음,
적어도 strategy 단가 이상으로 올라가 줘야, 아, 그래도 좀 불안하지 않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오늘 아침에 제가 뭐 이렇게 기사 좀 보다가 찾게 된 건데 <laughs> 비트마인이 지금 반토막입니다.
그쵸.
네, 딱 반토막.
음,
매수 단가의 절반에 왔어요.
네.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그리고 이 친구들은 스트래티지랑 다르게 이더리움 안 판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되게 쎄한 부분이에요. 사실은 뭐 숏 잡고 던진다? 얘네만큼 물량이 많은, 총알이 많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하시는 게 좋고, 아주 전통적으로 나는 4년 주기를 정말 강하게 믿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고해야 될 선은, 그렇다면 이번 하락장의 비트 하락폭은 한 42,000 정도입니다.
42,000달러로 지금 저점을 보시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하락장마다 델타 프라이스라고 하는 선을 안 건드린 적이 없거든요. 어떤 때는 조금 이제 하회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딱 찍고 올라가는데, 하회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 델타 프라이스는 44,500에 있고요.
네네.
하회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 폭이 이제 4만 달러 기준으로 하면 2, 3천 달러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42,000을 제가 얘기를 드린 거고. 근데 물론 이제 요 델타 프라이스는 시간이 지나면 비트코인 가격 변할 때 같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4년 주기상으로 봤을 때 저점은 거기다. 근데 지금 우리는 더 이제 악재가 추가가 된 게 스트래티지도 있고 비트마인도 있고, 얘네가 회생할 방법이 딱히?
네네.
왜냐면 얘네는 일단 펀딩을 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서 쟁여놓는 게 비즈니스 모델이잖아요. 근데 이제 펀딩이 안 되니까 누가 얘네한테 돈 빌려주겠어요, 지금. 그 정상적인 그 이율로. 그러니까 이제 좀 쉽지 않다.
네.